자, 제가 오늘은 서울시 관악구, 여기가 서울대 입구역이에요. 서울대 입구역에서 바로 출구를 하게 되면 앞쪽으로 어, 롯데리아 있죠? 롯데리아 서울대 입구역점이 있고 바로 그 뒤쪽 건물입니다. 뒤쪽 건물에 오, 간판이 멋있게 올라갔네요. 담양식 숯불 돼지갈비 풍년옥이라고 해서 아이고, 하루아침에 간판이 아주 멋지게 올라갔습니다. 자, 잘 구워낸 한상 차림에 석쇠구이 한 판 해가지고 담양식 풍년갈비라고 이렇게 피오피물도 멋지게 하고 간판이 멋들어지게 올라갔네요. 담양식 숯불 돼지갈비 풍년옥. 여기는 우리 그 한국외식업중앙회 관악구지에 김계수 회장님이 새롭게 리뉴얼 작업을 해가지고 오늘 드디어 그랜드 오픈이 왔다는 소식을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서울시 관악구 서울대 입구역에서 자, 유니콘시스템 신찬우 대표입니다. 정말 멋지게 간판이랑 올라갔죠. 안쪽으로 들어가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멋지게 이렇게 올라갔네요. 아유, 하루아침에 정말 상점 벽해라고 하죠. 하루아침 사이에 정말로 멋지게 우리 김계수 회장님이 요렇게 세팅을 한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게도 멋지게 이렇게 정리를 해놨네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쪽으로, 자, 이게 국내 최대 사이즈인 유니콘 담양식 직화훈연초벌기 오구 특대 부스 후드형이 마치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처럼 멋지게 세팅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직접 시연하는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서울시 관악구 서울대 입구역 쪽에 있는 담양식 숯불 돼지갈비 풍년옥입니다. 자, 여기 착하기 위해서 문을 열어보세요. 활짝 열어보세요. 오, 숯이 그냥 빨갛게 피어 올랐네요. 자, 담양식 숯불 직화훈연 초벌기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비장탄이라고 하죠. 라지 사이즈. 이게 비장탄입니다. 비장탄. 라지 그 참숯을, 오, 주먹대기만 하네요. 어때요, 회장님?
아우, 이게
그냥 막 완전히 황토 가마죠.
아우, 가마 속에다가
황토 가마 마냥 막 보글보글보글 끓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참숯을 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 위에를 찌깍찌깍 해줘야 돼요. 이?
예.
그, 거기 안에 고구마만 빼, 빼먹으면 안 돼요. 고구마를 빼먹고 반드시 찌깍찌깍을 해주고 저기 안에도 어, 한번 내려줘야 돼요. 어, 그렇죠. 우르르 하니 내려줘야 고구마가 또 익었죠. 내가 고구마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어, 숯이 그냥 빨갛게 익었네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같이 한번 어, 초벌기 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착하기 위해서 숯을 가지고 왔죠. 그래가지고 적당량을 이렇게 반드시 착화된 숯을 이제 초벌함 쪽, 어, 수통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요렇게 해서 여기는 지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요렇게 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이제 주방 안쪽으로 급습을 했어요. 급습을 했어요. 자, 한번 올려보세요. 자, 요렇게 해서 웽 한번 돌려주세요. 웽 돌려주세요. 불을 웽 돌려. 불이 살아나야 됩니다. 불이 약해가지고는 이게 굽어지질 않아요. 자, 어느 정도 불이 이제 불 기운이 올라오면은, 자, 올리세요. 자, 계속, 어, 불을 돌, 계속, 어, 송풍기를 돌리세요. 송풍기를 방방방 돌리고, 자, 요렇게 해서 위에를 살짝이, 아직 이제 돌리기 전에는 요것을 한번 보세요. 상태를. 상태를 이제 이렇게 해서 앞뒷면이 코팅되는가를 보세요. 자, 불이 빨갛게 이제 달아오르면서 고기가 익는 걸 보여주고 있죠. 자, 요렇게 했을 때, 요렇게 해가지고 한번 딱, 오, 대단하죠. 어, 요런 것을 보여줘야 됩니다. 어, 이 담양식 직화훈연 초벌기를 하는 목적은 뭐냐면, 불로, 일 차 불로 익히지만은 원래는, 어, 숯향하고, 어, 불향을 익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 얌전히 하게 되면 아무래도 임팩트가 약하죠. 그래서 어느 정도 익었는가를 단도리를 또 해줍니다. 그렇게. 오, 잘하고 있어요. 오늘 여기는, 어, 그 서울시 관악구 서울대 입구역에 있는, 어, 담양식 숯불 돼지갈비 풍년옥, 풍년갈비입니다. 이렇게 유니콘 담양식 직화훈연초벌기 오 구 특대 부스 후드형을 요렇게 했, 어, 세팅을 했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해가지고 오 구짜리를 세팅했어요. 국내에 나와 있는 이러한 초벌기 기계로서는, 단일 기계로서는 최대 사이즈입니다. 이천오백이에요. 가로 사이즈가 이천오백, 폭이 칠백. 이렇게 해서 하부에 본체 바디, 중간에 강화유리 부스, 상부에 이렇게 하우싱 후드까지 이렇게 해서 돼 있죠. 이렇게 해서 이게 이천오백 사이즈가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충분히 이것을 이렇게 해서 익혀주세요. 그리고 불이 어느 정도 익었으면 불을 끄, 송풍기를 끄세요. 왜냐면 송풍기를 계속 하게 되면 제가 맛있는 연기라는 표현을 해요. 연기가 다 날아가면은 우리 본연의 목적이 없겠죠. 자, 이렇게 해서 불도 한 번씩 때려주면서 이렇게 보면 금방, 오, 고기가 익었죠. 근데 벌써 이, 여기는 이렇게 보면 뼈가 벌가질 정도로 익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상태에서 계속 익게 되면 고기가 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제 이동을 합니다. 약불 쪽으로. 이제 이쪽에서는 불이 좀 약합니다. 그러면 이쪽에서는 이렇게 한 번씩만 딱딱 때려주면서 이렇게 이제 고기를 단도리를 해보세요. 이렇게 집게로 넘겨가면서 이제 고기를 한번 이렇게 보세요. 고기를 살짝 살짝 보시면서 이렇게 보면 이게 이제 담양식 석갈비를 하는 요령입니다. 여기다가 물론 이제 뭐 간장불고기, 고추장불고기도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할 수도 있는데 한 번씩 그렇게 오, 잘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연기 사우나를 충분히 씌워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셰프님 어때요? 해보니까.
어, 좋아요.
오, 짱이에요? 오, 우리 셰프님이 청년 씨이오인데 올해 몇이라고 했죠?
네, 맛있을 것 같아요.
나이가?
스물일곱이요.
오, 스물일곱.
네,
오, 나름대로 잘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우리 청년 씨이오께서 또 이렇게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보기 좋네요. 자, 이 번으로 왔어요. 또 삼 번으로 옮겨보세요. 삼 번으로 이제 해서 이렇게 불이 약하다 싶으면 한번 웽 돌려주면 되는 것이고, 어, 약하다 싶으면 웽 돌려주세요. 한번 웽 돌려가지고, 어, 이것을 살려주는 게 필요합니다. 불이 약하다 싶으면 웽 돌려주고, 웽 돌려주고, 그래서 약간만 살아났으면은 또 올려가지고 아까 같이 이제 연기 사우나를 해주는 거예요. 요게 중요합니다. 사실상 일 번, 이 번에서는 거의 지금 보시면 셰프님 고기가 거의 익었죠.
네,
어, 거의 익었어요. 근데 이제, 어, 오늘 이제 초연하는 거니까 아무래도 좀 서툴 수도 있는데, 요건 이제 고기를 익은 정도를 가늠을 해가지고 충분하게 연기 사우나를 시켜주는 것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네,
왜냐면 센 불에서만 계속 하면 고기가 이제 타버리겠죠.
맞아요.
왜냐면 고기가 익으면 그 다음에 드라이가 되고 그 다음에 타버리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또 안 되니까, 아까운 고기 다 타면 안 되니까 그렇게 하시고, 자, 이제 이쪽으로 와서는 요즘에 사 번, 오 번으로 와서는 유니콘에서는 여기에서는 짚불구이를 하는 과정입니다. 요즘에 짚불구이나 훈연, 그 왕겨 훈연구이를 많이 하죠.
네, 네,
셰프님도 많이 해봤다면서요, 짚불구이. 그래서 집향을 입히는 거예요. 짚불로 막 후라락 후라락 고기를 입히는 것이 아니고 짚불에 연기 사우나, 제가 이제 사우나라는 표현을 쓰는데 집향을 잠깐 동안 한번 삼십 초랄지 일 분이랄지 한번 두드려 주세요. 한번 딱 때려주시면, 어, 요렇게 해서 이제 집향이 올라오면은, 또 집향을 너무 많이 입히면 또 그걸 또 이렇게, 어, 또 호불호가 있기 마련이잖아요. 무엇이든지 안 그렇습니까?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집향은 살짝 이제 삼십 초나 일 분이나 내가 이제 테스팅 과정을 거쳐서, 자, 한번 이렇게 들어보세요. 이것만 들어봐지고 고기가, 자, 칼로 한번 슬라이스를 해보세요. 어느 정도 익었는가 그걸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단면을 한번 보세요, 셰프님. 어때요?
어우, 잘 익었어요.
오, 잘 익었어요.
네.
오, 좋습니다. 이렇게 되고 뼈가 이렇게 볼가질 정도로 뼈가 볼가진다고 하잖아요. 오, 그렇습니다. 뼈 볼가진 거 한번 보여주세요. 오, 좋습니다. 뼈가 이렇게 볼가질 정도로 익으면은 거의 다 익은 겁니다. 이렇게 해서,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서울대 입구역에 있는 풍년옥에서는 이렇게 담양식 숯불 돼지갈비도 하게 되고, 점심 메뉴로는 간장불고기, 석쇠불고기를 또 해가지고 점심 메뉴로 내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 또, 어, 셰프님께서 또 열심히 해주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보기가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고기가 어느 정도 익어졌어요. 한번 우리 관계자들, 스태프팀들을 모시고 한번 어, 한 점씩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장님 어때요? 우리 김계수 회장님.
야, 숯향 기가 막히네.
아, 기가 <laughs> 너무 또 리액션이 강한 거 아니에요?
아니, 요거는 내가 먹어봐도 이거 김계수 그 풍년옥의 갈비가 아니야, 이거.
어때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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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한민국의 어디를 가서 먹어도 이 맛을 따라올 수 없는 맛.
예, 예, 예. 어. 아, 정말.
거기에 이 참숯의 향이 깊숙이 배어서 아주 끝내줍니다.
예, 예, 예. 예. 아, 정말로.
예.
아, 또 리액션을 너무 또 과하게 해주시니까 제가 오히려 <laughs> 기분이 up되네요. 근데 제가, 저도 한 점 먹어봤는데 너무나 이렇게 과하게 짜지도 않고 너무 달지도 않고, 원래 이 담양식 석갈비나 이런 것은 고기 본연의 맛을 느끼게끔 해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맛이 너무 달다든지 너무 짜다든지 너무 강해버리면 그것은 예를 들자면 우리가 무슨 무슨 갈비처럼 숯불에 구워 먹는 갈비하고 이 석갈비하고는 약간 맛이 좀 틀려요.
아, 그렇죠.
어, 양념 소스 맛도 틀리고, 어, 이렇게 되는데 우리 관계자분들이 마침 또 시식회를 하시고는, 자, 한 점씩 드셔보세요. 한 번씩 드셔보세요. 어떠는가 요렇게 되는데 제가 봐도 오, 비주얼이 이제 나갈 때는 약간 탄화된 부분은 어, 커팅질을 해가지고 이렇게 나가면은 아주 멋지게 이렇게 됩니다.
음.
이제 뼈가 지금 이렇게 화면에 보는 것처럼 뼈가 붉어질 정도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유니콘 이 담양식 직화훈연 초벌기는 뭐냐면 충분하게 연기 사우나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어, 불향을 입혀주고 연기 사우나를 충분히 익혀서 고기의 본연의 맛, 육즙을 생생히 살려주는 거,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음.
자, 오늘 이렇게 적극적으로 해주신 우리 김계수 회장님께, 여기가 그 저도 몰랐는데 개수나무 할 때 그 개수래요. 그래서 내가 이름을 빨리 기억을 했거든요. 근데 여기 우리 김계수 회장님이 어, 한국외식업중앙회 관악지의 지회장님을 또 맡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향력이 막강하다고 합니다. 그랬는데 저도 오늘 새벽같이 특달같이 올라왔어요. 오늘 또 여기가 지금 오늘 토요일이라서 또 오늘 어, 시운전 겸 가오픈을 한다길래 저도 오늘 와가지고 한번 또 옆에서 또 으쌰으쌰 해주면 좋지 않습니까? 서로 기운을 북돋아주고, 예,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랬는데 이렇게 해주고, 자, 이제 이렇게 해서 한번 우리가 맛있게 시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세척기로 한번 방금 썼던 그 석쇠를 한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닦아보세요, 셰프님. 아까 내가 한 대로 저쪽으로 가서, 예, 가운데다가 살살 놓으세요. 살살 놓으시면은 바로바로 닦입니다. 예, 앞뒤로, 앞뒤로 왔다 갔다 하라고 했죠. 예, 앞뒤로, 앞뒤로 이렇게 왔다 갔다, 어, 앞뒤로, 앞뒤로, 그렇죠. 예, 그, 돌아가는 방향으로, 방향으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세요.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살살. 굳이 힘 안 줘도 돼요. 자, 힘 안 줘도 또 한번 획가닥 해서, 자, 한번, 자, 겹석쇠니까 한번 또 돌아가지고 이렇게 돌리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획가닥 획가닥 한 번씩 돌려주면 됩니다. 어, 살살 대주기만 해도 되죠.
자, 오, 굉장히 깨끗해졌네요.
어, 힘도 하나도 안 들었는데, 어, 깨끗해졌어요.
어때요, 셰프님? <laughs> 그래요? 힘도 안 들어갔는데 쉽게 되죠?
네, 네, 네. 힘도 하나도, 하나도 안 들었는데, 네.
한 번만 해봐도. 오, 깨끗해졌네요. 완전히 또 신빼이가 됐습니다. 예, 좋습니다. 이렇게 적극적으로 촬영해 주신, 촬영해 주신 우리 셰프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게 일명 천군만마 세척기라고 하죠. 유니콘에서 나온 천군만마 세척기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이것은 완전 자동은 아니고 반자동 방식이에요. 방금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여기에 보게 되면은 이렇게 어, 서스 브러쉬가 장착이 돼 있어요. 이게 서스거든요. 스댄이라고죠. 서스 브러쉬 팔 인치가 장착이 돼 있고 안에 싱크대에다가는 이렇게 물을 채워서 쓰는 겁니다. 물을 채워서 쓰게 되고 이렇게 돼 있고 되면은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유니콘 대박집의 비밀병기 천군만마 세척기라고 해서 요것이 있어야만이 또 석쇠 세척을 해서 요렇게 돼 있죠. 옆으로 이렇게 오시게 되면은 어, 석쇠 세척기랑 요 보관 따위가 있는 걸 보여주고 있죠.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서울시 관악구 서울대입구역에 있는 담양식 숯불 돼지갈비 풍년옥 풍년갈비에 나와가지고 유니콘 담양식 직화훈연초벌기 오구 특대 부스 후드형을 이렇게 멋지게 정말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처럼 어, 이렇게 설치를 하고 직접 시연하는 모습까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유니콘 참숯 직화훈연초벌기는 하부에 본체 바디가 있고 이렇게 상부에 어, 요렇게 이제 레드 거치대 링이라고 하죠. 자, 제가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뚜껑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걸 설치하고 나서 아우 왜 뚜껑이 없냐고 또 이렇게 간혹 가다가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요렇게 뚜껑이 있습니다. 탈부착이 가능한 요렇게 뚜껑이죠. 뚜껑이 있어갖고 이게 어 굉장히 무거워요. 왜냐면 이게 얇은 걸로 하게 되면 금방 이게 오그라들어 버려요. 열기로 변형이 쉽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저희가 레드 커버라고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법랑 처리까지 한 거거든요. 그리고 반드시 이거 뚜껑을 올렸을 때 여기를 맨손으로 잡으면 안 됩니다. 지금은 제가 올린 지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맨손으로 들었는데 반드시 장갑을 두 개를 끼고 해야 된다는 거. 요렇게 해서 어, 레드 커버까지 별도로, 요것은 별도 옵션 사항입니다. 요렇게 하시게 되면은 어, 위에다 뚜껑을 이렇게 덮어 놓게 되면은 또 깔끔하게 마무리가 된다는 거. 요렇게 해서 여기는 일, 이, 삼 번은 어, 직화 초벌을 할 수 있게끔 돼 있고, 사 번, 오 번은 요즘에 유행하는 뭐 짚불구이랄지 왕겨 훈연구이랄지 요런 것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가 세팅을 해드렸어요. 왜냐면 업소들마다 하려고 하는 또 메뉴나 사양들이 틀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을 선 주문 후 제작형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을 여기도 우리 김계수 회장님하고 사전에 조율 작업을 거쳐 가지고 일, 이, 삼 번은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직화초벌을 할 수 있게끔 숯이 들어가 있죠. 직화초벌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 우리 유니콘 초벌기 같은 경우는 일 대일로 이렇게 송풍 시스템이 되어 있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에요. 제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요렇게 돌리게 되면 지금 이렇게 불꽃이 일어나는 걸 보여주고 있죠. 요렇게 해서 어, 백삼십오 와트짜리 송풍기가 장착되어 있다는 거예요. 일 대일로. 그렇기 때문에 불 조절이 자유스럽다는 것이 유니콘 초벌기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금방 불이 살아나지 않습니까? 이렇게 불이 강력하지 않고서는 자기네들이 원하는 메뉴를 영업시간에 제대로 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유니콘 초벌기는 이렇게 백삼십오 와트짜리 송풍 시스템이 일 대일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불 조절이 자유스럽다는 거, 이게 또 유니콘 초벌기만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서울시 관악구 서울대입구역에 있는 담양식 숯불 돼지갈비 풍년옥 풍년갈비에 나와가지고 담양식 숯불 돼지갈비를 시연하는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서울시 관악구 서울대입구역에 있는 담양식 숯불 돼지갈비 풍년옥 풍년갈비에 나와가지고 유니콘 참숯 직화훈 담양식이죠. 유니콘에서 나오는 초벌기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모델이. 근데 오늘 여기에 설치되는 것은 담양식이라고 하죠. 담양식 직화훈연초벌기 오구 특대 부스 후드형을 멋지게 설치했다는 소식을 여러분들한테 기쁜 소식으로 전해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끝까지 촬영에 협조해 주신 우리 관악군치의 어, 외식업 중앙의 관악군지의 김계수 회장님께 어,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어렵게 요즘에 다들 어렵지 않습니까? 어렵게 해서 이렇게 또 창업을 하신 만큼 한번 대박행진으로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시스템 신찬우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